하나밖에 안 나오죠.
네.
그치? 그러면 CB가 2가 나오는 거죠. 나머지 뭐가 16개의 CD는 과량이지. 남는다. 남는 양.
네.
자, 앙금을 뺀 나머지 이온들이 뭐다? 자, 용액 속에 이온으로 존재하는 애들이죠.
네.
앙금을 제외한 나머지 이온들. 자, 그래서 C 이온, B 이온, D 이온이 있는데, 자, C가 몇 개?
C가
18개, B가 2개, 얘가 16개. 그러면 9대 1대 8. 순서는 바뀔 수가 있죠. 아, 여기 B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B 마이너스 대 C 플러스 대 D 마이너스는 1대 9대 8. 여기 순서가 있었네. 자, 293번에 자, 플로지스톤설이고요. 자, 음의 질량을 가지면 자, 금속을 연소시켰을 때 음의 플로지스톤을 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질량이 더해진다 라고 표현했고요. 자, 294번.
이거 모르겠는데 다
답은 4번이고요. 자, 먼저 가에서, 자, 가에서 X 한 종류가 나와야 되고, 그치? 나에서 yes가 한 종류가 나와야 되는 거죠. 다음 중 이제 분자인가를 따지면 누구만 분자예요? 산소만 분자고요, 그쵸? 화합물인가를 따지면 산화철이 이제 화합물이 되는데, 자, 원소인가라고 따지면 뭐예요? 산소하고 철 둘 다 원소가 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원소인가라는 질문은 가에서 먼저 할 수 없고요. 그치? 그리고 어디 보자. 몇 번이 질문인데?
없어요.
됐어요? 자, 195번.
295번.
아, 295번.
1대2 2대1.
자, 3대 4.
네.
그리고 2번이 2대 1.
네. 아, 이온수구나. 네.
자, 단위 부피당 이온수예요. 즉 무슨 뜻이야? 농도비를 물어본 거야. 실험 1은 농도비 물어본 거예요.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결과적으로 어때요? 농도비죠? 아, 농도비라고 하면 내가 총 이온수니까 농도비 곱하기 얘는 3, 농도비 곱하기 얘는 2를 해줘야 되겠네. 농도비 곱하기 이온수. 요것이 이제 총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되겠고, 아니야, 다, 완결 지점까지 넣어준 단위 부피당 이온수. 넣어줘.
우리 부피가 똑같지? 그러면 이제 거의 농도비네. 부피가 똑같으니까. 자, 그리고 B점 양이온의 개수비. 이것도 화학 반응식을 완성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하나하나 할게요. 자, 295번에 A는 자, 누굴 첨가한 거야?
A 아니 그 Na2SO4.
네, 황산 나트륨을 첨가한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완결이 됐을 때, 자, 누가 이온으로 남아있다?
2NaCl.
자, 2NaCl. 그래서 4개가 남는 게 A가 되고요. B는 자, 뭘 첨가했을 때? 은, 질산은을 첨가했을 때. 자, 개수 지금은 안 맞췄어요. 요 앞에 2 들어가야 개수가 맞춰지고. 자, 이때 앙금 빼고 나머지 뭐가?
C.
질산, 칼슘, 요게 3개. 요게 이온이 된다. 그래서 완결 지점의 입자수가 4개, 3개로 풀어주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